터널 안에서 교통사고가 나면 오도가도 못하는 상황 때문에 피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어제 오후 화순 너릿재 터널 안에서 교통사고로 부상자들이 발생했었는데요. 운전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길을 열어줘서 위험한 상황은 피했습니다. 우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순 신너릿재 터널에서 화물차와 승용차 등 3중 추돌사고가 일어난 것은 오후 3시 반쯤입니다. 중상자를 포함해 4명이 다쳐 병원으로 가야 할 상황이지만 길이 꽉 막혀 이도저도 못하고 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차가 터널에 접근할 때만 하더라도 길은 꽉 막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방차가 접근하자 차량들이 하나둘 길을 터주기 시작합니다. 마치 바닷물이 갈라지듯 시민들이 길을 터주면서 2차선 도로에 차로 하나가 더 만들어졌습니다. 시민들이 만들어준 응급도로는 환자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터널 속 사고 현장까지 쭉 이어졌고 사고 접수 13분 만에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차량이 2열로 서가지고 굉장히 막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차선 중앙으로 해가지고 사이렌 키면서 가니까 이제 양쪽 사선으로 해가지고 시민들이 이제 비켜주셔가지고.
광주 전남 시도민들이 보인 모세의 기적 덕분에 병원으로 신속히 옮겨진 부상자들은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얼마 전 광주 수안동에서 시민들이 불이 난 차에 갇힌 운전자를 구조한 데 이어 시민들의 의로운 정신이 또 한 번 빛났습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